우승할 수 있어서 좋았고 감사합니다.
평소에 이런 저 워밍업 크림 좀 발라보신 적 있으세요? 실제로?
네.
어때요? 이게 운동에 많이 도움이 되나요?
네, 도움이 됩니다.
무릎.
안녕하세요. 저는 포천시청 현역선수 정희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순군청 유아연입니다. 경험해보고 싶어서 다른 사람들도 많이 출연하는 것 같아서 하고 싶어서 힘든 게 끝났다. 언니 덕분에 우승할 수 있어서 좋았고 감사합니다.
그냥 똑같이 지냈습니다. 4년차 막내입니다. 친한 친구 아연이랑 같이 나오게 됐는데 그만큼 더 재밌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도 오늘 희수랑 같이 경기하면서 꼭 이기겠습니다. 발림성도 좋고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근육 피로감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33살 안산에서 배드민턴 코치를 하고 있는 진용훈 선수라고 합니다. 아주 좋아요. 너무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하는 일이 이제 동호인분들이랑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부담되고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저가 늘 하던 대로 그 다음에 편하게 해야 두 분 저랑 같이 이게 파트너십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무릎이 조금 안 좋은데, 근데 지금 흡수력도 좋고 개운한 느낌, 좀 시원한 느낌이 좀 드네요, 이제.
오늘 컨텐츠는 관절 건강의 핵심 운동 전후 근육 이완에 도움을 주는 바르는 보스웰리아 액츠38 후원으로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년 만에 지금 만나는 거잖아요. 정희수 선수. 이렇게 다시 오는 길에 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설렌다?
오늘 우리 이렇게 이제 대결할 거잖아요. 저는 코치님과 여복과 남복 이렇게 대결할 건데 어떤 점을 보면 재밌게 볼 수 있을까요?
손목이 좋아서 일단 깎기?
깎기?
네. 깎기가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그거 나한테 쓰기 없기.
그래도 힘에서는 밀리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기 힘 더 센 사람 있는데 누구 얘기해? 어떻게 힘에서 안 세다고 이렇게. 아니 그건 나만 보면 안 되지. 승리하신 분에게는 승리하신 분의 이름으로 나눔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할 건데요. 용훈 코치님부터 승리한다면 어디에 누구와 함께 사용을 할지 말씀해 주시죠.
저는 안산에 이제 같은 지도자분들 나이 많으시거든요. 바르면 좋을 것 같아서 거기다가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저희 팀에 같이 쓸 수 있도록 기부할 것 같습니다.
저도 제 팀 포천시청에 기부하겠습니다.
승리해야 갑니다.
네.
네.
승리해야. 이거 안산으로 갈지 화순으로 갈지 포천으로 갈지 아니면 제가 다 쓸지 뭐 그거는 경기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은 강선현 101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5점 단판 경기.
나이스! 아, 힘 뺐어. 화이팅! 형님 찬스! 나이스, 아무도 아무도! 오케이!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으아야! 준비.
Nice nice. Nice. 야. 준비. 나이스 수비. 야! 아니, 가죠. Nice. Nice. 네. 네. Nice. 와, 이거. Nice. 네. Nice. 바로. 형님 가세요. Nice. 아, 나 한 번 더 할 줄 알았는데. Nice. 형님, 가죠.
Nice.
Nice. Good. 형님, nice. 아! 이게 동호인 공이, 이게 동호인 공. 네, nice. 으아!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이거 다 받아! 결정판 나만 때려. 나이스, 반대, 형님, 반대. 야, 역시. 나이스. 와! 됐다! 나이스! 와! 헤이! 나이스! 나이스! 아, 못 일어나서 나 저쪽으로 보내고 싶어. 나이스! 나이스! 빨리, 빨리. 앞에, 앞에, 형님. 나이스!
아, 좀 놓치면 안 돼!
나이스.
어떻게 알았어?
알고 있었어.
들렸어?
아. 나이스.
작전 들렸죠?
네.
아, 여러분이 카메라에 들리셨을지 모르겠지만 마지막 한 점을 남두고 제가 우리 저 파트너에게 리시브를 어떻게 할지 물어봤는데 파트너가 헤어핀을 하라고 해서 저는 완벽하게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앞에 있을 줄 몰랐어요. 코치님 23대 20에서 이렇게 추격을 당해서 역전을 당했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네.
이제 선수분들이 이제 집중력이랑 이제 마찬가지로 뒷심이 이제 강한 것 같아요. 역시 현역 선수분들이. 그래서 거기서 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렇게 좀 뭐 원래 평소 게임하던 체육관과는 좀 다른 분위기에서 이제 게임을 했는데 어떠셨는지 좀 한마디 해주시죠.
이렇게 친구랑 같이 해서 정말 새롭고 재밌었습니다.
오늘 호흡은 잘 맞았습니까? 유아연 선수는?
생각했던 것보다. <laughs>
사실 앞에서 아연 선수가 플레이하는 모습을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걸 실제로 눈앞에 봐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아연 선수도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저요? 평소에 남자랑 같이 게임을 하는 경우가 없어서 이번 계기로 스매싱도 받아보고 했는데 생각보다 수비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재밌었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약속대로 이 X38은 포천시청 동료 선수들과 화순구청 동료 선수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끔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들고 우리 저 후배나 동료 누구 받을 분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내가 땄다고.
저 이거 땄어요. <laughs>
<laughs> 우리 막내 희수 선수도 그럼 한마디 해주시죠. 언니들에게.
언니들 제가 이거 땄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